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아주 신기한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하얀 꽃 보이시죠? 제가 이 화초를 키운 지 한 십 년 됐는데요. 처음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꽃 처음 보셨을 거예요. 이 화초는 이름이 아글레오네마 오로라입니다. 제가 이거 키운 지 십 년 정도 되는데요. 꽃이 처음 피었어요. 이렇게. 너무 아름답죠? 여러분도 구경하고 가세요.